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즈니스 성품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경영자가 구성원들에게 변화를 지시하고 명령하지만 어쩐 일인지 직원들은 변화하지 않습니다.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와 비슷한 고민을 했던 한 기업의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밸브 제작 전문 제조기업인 킴레이사의 사례입니다. 이 회사는 사업 초기 주문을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잘 나갔습니다. 하지만 사과 박스를 열어보니 그 안에 사과들이 썩어져 나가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처럼 이 회사의 구석구석이 썩어져 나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직원들은 허구한 날 지각을 일삼고 있었고 심지어 어떤 직원들은 마약을 가져와서 근무 시간에 마약을 하기도 했습니다. 각종 규율과 규제를 통해 통제했지만 변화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좌변기에 올라가는 당신은 해고될 것이라는 경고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이유는 근무 시간에 좌변기에 올라가 쉬고 있는 직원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규율과 규제에도 불구하고 악순환만 계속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해결책이 무엇일까 고민하고 찾아본 결과 결론은 성품 수준이 매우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회사의 경영자였던 탐 힐은 지속적으로 성품 조직 만들기 프로그램을 실시한 결과 이 년 만에 산재 보상 비용이 무려 팔십 퍼센트가 줄어드는 성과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거를 본 다른 회사에서도 동일한 프로그램을 도입해 실시한 결과 유사한 결과를 얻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집대성해서 이 회사는 교육회사를 분사시켜 독립된 성품 교육기관으로 발전해서 현재는 전 세계의 나라에서 성품을 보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유명 기업에서 유능한 직원에게 너는 그걸 대가리라고 달고 다니냐 그래서 회사를 떠난 일이 있다고 합니다. 만약 그 상사가 존중과 온화함의 성품을 알고 있었더라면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요즘 신입사원을 뽑아놓고 말이 많습니다. 공경심이 부족하다, 끈기, 인내, 열성, 의지력, 책임감이 부족하다는 성품의 문제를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는 여러 가지 증상들은 따지고 보면 그 뿌리에 해당하는 성품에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 겉으로 드러나는 문제들을 대중적으로 치료하지 않았습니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성품에 달려 있습니다. 원인과 해결책도 바로 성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품이란 무엇일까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옳은 것을 선택하려고 하는 내적 동기로 정의됩니다. 따라서 누가 보이지 않아도 옳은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성품 훈련이 잘된 기업에서는 업무 괴롭힘이나 불친절, 무례함, 불성실, 부정비리와 같은 일들은 현저하게 줄어들 것이고, 반대로 소통과 인간관계, 리더십, 성과 향상, 혁신과 창조적인 문화를 만드는 데 있어서는 혁신적으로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비즈니스 성품이라고 하면 오해들이 있습니다. 그냥 좋은 사람이 되자는 것 아닙니까? 그거 뻔한 내용일 것 같은데요. 심지어는 과연 그것이 비즈니스의 성과에 도움이 됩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 도움이 됩니다. 일본 항공이 폐쇄 위기에 직면했을 때 구원투수로 등장했던 교세라 그룹의 이나모리 가즈오 회장. 이분은 위기 극복의 원동력은 성품 회복에 있다는 것을 알고 직원들을 모아놓고 반복적으로 교육을 했습니다. 그때 다루었던 교육 내용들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소중하게 여겨라. 다른 사람을 속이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너무나 뻔하고 쉬워 보이는 내용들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산다는 것이 정말 쉬운 일일까요? 매우 어려운 일이죠. 이나모리 가즈오 회장도 나는 지금 여러분에게 매우 어려운 일을 요구하고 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다루고 있는 성품은 마흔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창의성, 과단성, 철저함, 유용성, 자원선용과 같은 성품들은 바로 비즈니스 성과에 직결되는 것들이죠. 성품 교육의 목표는 그저 좋은 사람을 넘어서 유용한 사람이 되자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비즈니스 활동에 가장 확실한 투자가 있다면 그것은 구성원들에게 비즈니스 성품을 개발하도록 투자하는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생텍쥐페리는 가장 소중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어쩌면 우리들이 보는 것은 겉껍데기에 불과할지 모릅니다. 이 껍데기에 불과한 이슈들을 다루면서 서서히 죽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성품 변화를 통해 근본적인 혁신을 도모해야 될 것입니다. 비즈니스의 성공과 실패의 핵심적인 키는 바로 비즈니스 성품에 달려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비즈니스 성품이 먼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